안녕하세요. 주피디님이랑 저랑 남매냐고.
아, 뭐 개소리야. 하나도 안 닮았는데.
저희 일단 좀 더 서든 할 건데 일단 칼전을 할 것 같아요. 칼전. 일단은 저는 기본 칼, 구루 칼이라 하죠. 이 누나는 구루 칼을 쓰고 저는 기본 칼을 쓸 거예요. 자, 왼쪽이 제 화면이에요. 캠 순서대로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어, 이거 케이지 이거 갑시다.
케이지?
어.
처음 하는데.
아, 이거 그냥 간단해요, 간단해요. 자, 레디 해주시고요. 딱밤을 합시다. 딱밤. 딱밤을 합시다.
딱밤 오케이.
아니면 게렌이한테 고백하기.
아!
아, 왜 이렇게 싫어?
받아주면 어떡해!
<laughs> 여기 받아주면 어, 자신감이 있나 보네요. 오케이, 합시다, 합시다.
와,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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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이씨.
오! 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나 화면이 안 움직여.
어, 진짜? 아! 아니야! 아니야! 어, 나 잠시만.
뭐야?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어디 있니?
서로 개 못하는데? 오!
아! 뒤졌어. 나 이제 안 봐줘.
어딨어, 이 누나? 어딨대, 이 주핀이 어디 계세요? 어딨지? 어딨어? 어딨지?
어? 나 안 보여? 아!
<laughs>
아, 짜증나!
뭐냐? 뭐냐? 아, 아,
개빡쳐. 할미한테 다 일러.
아, 왜, 왜 일로. 나도 우리 엄마 있거든?
우리 할미가 나이 더 많거든?
<laughs>
야! 이 똥 같은 게!
똥꼬 같은 이놈은. 오씨, 뭐야?
Oh yeah! Come on!
나는 십 킬하고 누나 오 킬하면 이기는 걸로. 오, 닿는 줄 알았어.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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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오야, 야.
이거 까불어, 누나한테 까불었어, 방금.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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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 선 넘었어.
선 넘었어?
어? 김재원. 어쭈, 지그재그로 다가온다 이거지?
<laughs> 아, 말이 많으시네, 이분도 게렌이처럼.
어쭈구리, 나를, 나를, 나를 죽이겠다 이거지?
아!
어딨니?
왜, 아, 왜 때려 저기 한데.
어쭈. 트위스트를 쓴다 이거지?
아, 이거 뭐야? 어, 잠깐, 나 일 킬만 더 하면 지네? 어, 뭐야, 이게 왜? <laughs> 어, 안 죽어! 피 이 와! 이거 말고 또 하나 있어요. <laughs> 몽키 가든 있습니다. 몽키 가든. 아, 이거 손풀기였고요.
딱대.
그래서
맞박 딱대. 저 때릴게요. 이렇게 때리면 되죠?
아. <laughs> 딱방 가시죠, 똑같이.
이번엔 뭐야? 오케이.
아니, 저는 약간 기본 칼이에요. 아, 애교 부리기.
그래.
오케이, 애교 부리기.
아!
<laughs>
이번엔 똥꼬를 찔러서 죽여야지. 똥꼬 딱대, 니. 야! 총, 총 어디 있었냐?
어, 이거 점령하면 줍니다.
<laughs> 그래? 내가 할 때는 점령 안 되던데?
어, 그 시간 주 내가 이거 줄게, 이거.
아이, 진짜. 뭐?
<laughs>
죽는다니? 아, 진짜 하지 마. 나 진짜 눈 나빠져. 눈 나빠져. 왜? 왜? 왜?
저는 총 안 쓸게요, 여러분들.
<laughs> 짜증나.
<laughs>
개 같은 거. <laughs> 아니에요.
뭐라고요?
딱대. 머리 딱대. 가만히 있어!
아니, 총 맞는데 누가 가만히 있습니까? <laughs>
가만히 있어! 아이, 진짜 가만히 좀 있어! 어? 쏜다, 진짜. 아이씨.
어, 점령해야겠다. <laughs>
아! 아, 김재원!
여기, 여기 총 가져가세요, 이거. 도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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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아, 아 짜증나.
그럼 제가 핸디캡 드릴게요.
아, 됐어요. 필요 없거든요.
알겠습니다. <laughs> 필요, 필요 없다고 해서.
아!
아니, 필요 없다고 해서. 아, 그러면 이 총 드릴게요. 가져가세요.
필요 없거든요. 아, 이거 이거 어떻게 버려?
됐다! <laughs>
버리는 거 모른단 말이야.
버리는 거 몰라요? 오케이.
나 안 먹었는데 왜 생겨?
가까이 가면 먹어줘요.
아!
어, 어, 오 초 남았다, 오 초 남았다.
아, 이거 안 먹. 짜증나.
자, 보이시죠, 이제.
음, 짜증나.
<laughs> 아, 벌칙, 게임의 세상은 냉정한 법.
니코 니코니 아나타 노 하트 노 니코 니코니. 에이, 다메 다메 다메.
ダメダメよダメなのよ。あんたが好きで好きすぎてどれだけ強いお酒でも。